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는 종종 우리의 능력과 노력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경계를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는 것은 우리의 순종이지만 그 말씀으로 사람을 구원하고 생명으로 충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이것이 바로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허드슨 테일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일할 때는 우리가 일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얼마나 놀라운 진리입니까? 쉬지 말고 기도한다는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마치 와이파이 연결처럼 우리가 사용하든 안 하든 항상 연결되어 있을 때 평안을 누리듯이 하나님의 와이파이 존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가 바로 이것을 말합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우리도 하나님과 단절 없이 연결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항상 믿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신앙은 단순히 겨우 살아있는 삶이 아닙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연결 속에서 우리 삶의 풍성한 열매가 맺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의 연결을 놓치지 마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친히 일하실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끊임없이 연결되어 주님이 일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주님께 맡기는 믿음을 주시고 우리 삶에 풍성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